그는 그의 가방 안에 책을 한권 가지고 있지 않아. He doesn't have a book in his bag. 음, 왜 doesn't 썼을까요? Don't 안 쓰고. He가 3인칭 단수. 음, 그럼 3인칭 단수가 뭐예요? 나는 아닌 하나. 자, 뭐뭐뭐가 있었죠? She, he. 음. he 음, 그세개가 있었죠? 잘했습니다. 그는 양을 한 마리 가지고 있니? He doesn't have a sheep. 아니, 그렇지 않아. 그는 그의 손에 휴대폰을 하나 가지고 있니? 아니 그렇지 않아. 그는 고양이를 한 마리 가지고 있어. 그는 재킷을 하나 가지고 있니? 아니 그렇지 않아. 그녀는 그녀의 가방 안에 계산기를 하나 가지고 있지 않아? She doesn't h 음, 그녀는 친구가 한명 있어. 음. 응. 그녀는 캥거루를 한 마리 가지고 있니? 음, 그래 맞아. 그녀는 치마를 하나 가지고 있어. 음, 그녀는 그녀의 손에 요유를 하나 가지고 있니? 그래 맞아. 그녀는 그녀의 가방 안에 필통을 하나 가지고 있지 않아. 음, 그는 캥거루를 한 마리 가지고 있지 않다. 음, 그는 그의 주머니 안에 동전을 하나 가지고 있어. He has a coin in his his pocket. 음, 그녀는 그녀의 가방 안에 사진첩을 하나 가지고 있니? Does she have a p h o t in her bag? 자, 그녀는이라고 그래서 다시 한번요. Does she have a photo in h i s bag? 그녀의 가방 안에? In her bag. n 가방? In her bag. 다시 한번 할까요? 그녀는 그녀의 가방 안에 사진첩을 하나 가지고 있니? 응, 음, 아니, 그렇지 않아? 응, 음, 잘했습니다.